손끝 발끝이 찌릿하고 저려서 밤에 잠도 못 주무신 적 있나요? 그렇다면 아래 세 가지 습관을 꼭 따라해 보세요. 첫 번째, 하루 10분 가볍게 손목과 손가락 돌려주기. 의자에 앉은 채로 손목을 시계 방향, 반시계 방향 각각 20번씩 천천히 돌려주세요. 두 번째, 어깨목 스트레칭으로 혈액순환 살리기. 목을 천천히 한쪽 귀에 가까이 기울이고 반대쪽 어깨를 아래로 눌러 15초 유지, 좌우 각각 2회씩. 이렇게 하면 손끝으로 가는 혈류가 훨씬 좋아집니다. 세 번째, 잠들기 전 따뜻한 물로 발과 손을 온찜질. 5분만 따뜻한 물에 담그거나 따뜻한 수건으로 감싸주면 혈관이 확장돼 저림이 완화될 수 있어요. 이 세 가지만으로도 손끝 발끝이 훨씬 부드럽게 느껴질 겁니다. 지금 바로 따라 해보세요.